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말씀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28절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이렇게 또 이야기하면 뭔가 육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우리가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성경에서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도는 우리의 육적인 고난, 고통, 괴로움 이런 것들을 나에게 가지고 와서 쉼을 얻어라 라는 그런 의미보다는 뭔가 영적인 의도를 여기서 가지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신약 히브리어 28절을 보면은요, 오라 그랬어요. 이게 다 명령법을 쓰고 있습니다. 다 내게로 오라. 누가 오냐 봤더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자, 여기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짐진 자들을 이야기할 때 육적으로 수고하고 짐진 자들을 의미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의 개념에 수고하고 무겁고 짐진 자들은 바로 율법의 멍에를 메고 있는 것들을 의미해 주는 겁니다. 자, 남자 성인 13세가 되면 찌찌트를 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찌찌트를 단 사람들은 이제 율법의 아들이 되어서 율법에 매이는 삶을 살게 됩니다. 자, 이 사람들이 율법 가운데 매여서 평생토록 산다라는 것은 무거운 짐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무거운 짐진 자들이 복음 안으로 들어오라라고 하는 말씀을 주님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서 5117입니다. 자, 누아흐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휴식하다, 쉬다라는 뜻입니다. 이 누아흐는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쉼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쉬다라고 하는 샤바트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안식일이 샤바트잖아요. 이건 중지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노아흐, 지금 보았던 루아흐입니다. 자, 샤바트는 육적으로 하던 일을 멈춰서 안식하다라는 개념이죠.
노아의 개념은 쉼을 얻는 것인데 영적으로 쉼을 얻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 날 육적인 일을 그만두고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복음의 말씀을 들음으로 노아흐, 영혼이 쉼을 얻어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했는데 여기도 보면 I예요. 미완료 시제입니다. 계속해서 와라 라는 것이죠. 그러면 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율법의 삶을 살게 되면 우리의 영혼이 힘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율법의 짐이 있어요. 그 율법의 짐을 주님께 다 내려놓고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 복음을 통해서 계속해서 미완료로 모든 짐이 사라진다라는 것을, 가벼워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29절에 너는 매어라 그랬어요. 자, 여기도 명령법을 썼어요. 자, 그러면 나의 멍에를 매어라 라는 의미가 뭘까요? 6901입니다. 자, 카발이라는 단어를 썼죠. 취하다라는 겁니다. 받아라 라고 하는 의미죠. 그러니까 주님은 너는 나의 멍에를 받아라. 또 이것은 다른 말로 영접하다라고 하는 단어로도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멍에를 너는 영접해라. 받아들여라. 그리고 나에게 와서 배워라. 다 명령법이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의 말씀을 배워야 될 것을 여기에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주님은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온유하다라는 단어가 6035예요. 자, 온유하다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가난하고 고통받고 겸손하고 온유하다, 이런 뜻이 있죠. 자, 이 단어가 아나라고 하는 6031에서 왔어요. 자, 이 아나라는 단어는요, 괴롭히다, 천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온유의 개념이 무엇일까요? 헬라적 개념의 겸손은 뭔가 내가 할 수 있는데 나는 못한다라고 점점 빼는 거, 그런 것들이 겸손의 개념으로 가지고 있지만 유대인들의 겸손과 온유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른 사람, 나보다 못한 사람을 위해서 내가 과감하게 포기하는 것, 그게 바로 온유이며 겸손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보실 때 온유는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양보하는 겁니다. 이게 쉽냐고요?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어요. 십자가에서 고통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바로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고통당하는 삶을 사셨어요. 그리고 죽으셨어요. 그것이 바로 온유고 겸손이다라는 겁니다. 그게 헤브라이즘 개념입니다.
그러면 구약에서 하나님이 보시는 온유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자, 민수기 12장 3절에 보니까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자, 여기에 온유하다라는 단어가 아나부, 주님께서 온유하다라고 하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구약의 모세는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입니다. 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갈 때 얼마나 많은 고통과 고난을 당했습니까? 모세는 고통과 고난을 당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이스라엘들 백성들 때문에 욕먹고 고통당하고 비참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때 온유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을 배워서 세상에 가서, 직장에 가서, 가정에 가서 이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랬어요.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온유와 겸손을 배우면 우리의 마음이 쉼을, 평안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무엇입니까? 율법의 삶을 버리고 복음을 받아들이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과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이죠. 자, 30절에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주님의 멍에가 쉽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5273입니다. 나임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즐겁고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노래한다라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즐거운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주님의 멍에를 맬 때 기쁨이 있다라는 것이죠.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주님의 멍에가 짐이 아니라 기뻐지고 즐거워질 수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율법은 고통이에요. 율법의 멍에와 율법의 짐은 고통이지만 주님이 가져가신 그 십자가는 고통이 아니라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마음의 그 온유와 겸손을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니까, 그것을 영접하니까 주님의 그 멍에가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그 십자가 가는 그 길이 즐거워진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주님의 멍에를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